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27일 오늘의 말씀은 미가 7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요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오늘은 12월 27일 토요일 미가서 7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첫 마디가 재앙이로다 나여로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한 상황 설명이 아니라 가슴을 치며 토해내는 선지자의 깊은 탄식과 절규입니다. 선지자가 이토록 격렬한 비명으로 마지막 장을 시작하는 이유는 마치 수확을 끝낸 빈 들판에 서 있는 사람처럼 공허와 외로움이 배어 있습니다. 지독한 영적 굶주림과 갈망, 괴로움입니다. 여름 과일을 딴 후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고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경건한 사람을 찾으러 눈을 씻고 찾아보았으나 단 한 사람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없는 현실을 마주했을 때 자연스레 터져나오는 선지자의 탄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견딜 수 없는 고립감과 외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심지어 아내도 믿을 수 없는 사회, 가족 붕괴, 가정 해체, 친구의 배신 속에서 홀로 깨어있는 선지자가 느끼는 극한의 외로움입니다. 이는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서 홀로 고통받던 롯의 상황과 또 이를 위해 기도했던 아브라함의 심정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7절로 8절을 보시면 무법한 자의 엄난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홍수 심판 전에 노아의 심정과도 같았을 겁니다. 모두가 미쳐 돌아가고 있는 세상에서 제정신으로 서 있는 자가 겪는 정신적인 고통을 표현한 것입니다. 1절로 6절을 보시면 총체적인 부패를 고발하면서 특히 4절에서 찔레 울타리를 의미하는 메수카와 요란이란 말의 메부카가 비슷한 히브리 발음을 이용하여 죄와 벌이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인과관계임을 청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찔레 울타리라고 하는 이미지를 통해 본래 백성을 보호해야 할 지도자와 재판관들이 오히려 백성을 찌르고 상처 입히는 존재가 되었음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정의가 사라지고 서로를 옭아매는 악한 구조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요란, 히브리 말로 메부카는 그들이 정의를 무너뜨리고 백성을 찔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회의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려 극도의 혼란 상태, 패닉 상태에 빠뜨리겠다는 심판 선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백성에게 메수카, 가시 울타리가 되어 내가 너희에게 메부카, 대혼란을 닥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제약의 한복판에 살고 있는 선지자의 괴로움과 외로움입니다. 하지만 재앙이로다라고 하는 이 탄식과 절규는 끝을 알리는 비명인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절망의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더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더 이상 희망을 찾을 수 없는 세상에서 재앙이로다 이 한마디로 사형 선고를 해버린 후 이제 7절 이후를 보시면 미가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이것이 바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 현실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바라보는 미가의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미가의 탄식은 단순한 신세한탄이 아니었습니다. 미가 자신의 마음이기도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열매 없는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대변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미가를 부르셨고 자신의 입장을 대변하게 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말하는 법을 배운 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언어에는 의로운 분노와 눈물이 배어 있습니다. 그들은 전문적인 상황 분석가가 아니라 백성들의 고통과 상처에 참여하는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심정에 동일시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불의하고 비정한 세상을 이기고 오늘의 어둠을 걷어내며 언제나 하나님 사랑이 이김을 증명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언어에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탐욕과 불순종으로 엉망진창이 되어가는 이 세상에서 말씀으로 창조된, 하지만 여전히 인간의 죄로 망가져가고 있는 이 피조 세계의 진선미를 드러내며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정을 느끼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이렇게 가슴 아파하시구나라는 마음을 단순히 율법을 어긴 두려움을 넘어 정서적인 회개, 온전한 돌이킴을 촉구하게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애가와 탄식이 나의 탄식으로 묵상됩니다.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울며 아파하는 모습으로 우리들 역시 영적 공감 능력을 키우고 저마다의 언어로 하나님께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1절과 8절의 대조를 통해 비록 칠흑 같은 어두움과 혼란스럽고 공허한 상황이지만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을 신뢰하고 소망하는 남은 자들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유일한 소망임을 믿는 남은 자들의 거룩한 오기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영적 파수꾼의 자세를 결단하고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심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고난을 달게 받고 나를 위해 재판관에서 변호사로 바꾸신 하나님의 변호와 인도하심을 기다립니다. 결국 조롱하던 원수들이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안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거룩한 오기로 다시 일어서서 지금 좌절과 실패와 우울의 터널 통과 중이라면 그 어둠 속에서 밝혀주실 말씀의 빛을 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넘어진 자리가 새롭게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이 어그러진 괴롭고 외로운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신앙적 결단이 흔들리지 않는 오늘이기를 기도합니다. 오직 나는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했던 미가의 고백이 우리의 다짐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